부동산 개발에서 착공은 단순한 공사의 시작을 넘는 의미를 지닙니다. 디벨로퍼에게 착공은 감정적인 시작점일 뿐 아니라 세법상으로도 매우 중요한 기준점이 됩니다. 착공 시점은 법인세, 부가가치세, 취득세, 재산세, 종합부동산세 등 다양한 세목에서 핵심적인 판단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법인세법 시행규칙은 토지를 업무용으로 사용하기 위해 건설에 착공한 경우를 업무에 사용한 것으로 간주하며 착공일이 불명확하면 착공신고서 제출일을 기준으로 삼습니다. 특별한 사유 없이 공사가 중단되면 그 기간은 업무 미사용 기간으로 판단됩니다. 법인세법 기본 통칙에 따르면 사업에 사용되기 시작한 날은 곧 공장 등 시설의 착공일로 보며 이는 토지의 사업 사용 여부 판정에도 적용됩니다. 소득세법 집행기준도 비슷한 해석을 내리며 경기 불황 등 사유로 착공하지 못한 경우는 사업용이 아닌 토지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착공 시기는 일반적으로 터파기 공사를 시작한 날로 보지만 최근에는 규준틀 설치 공사도 착공으로 인정받는 추세입니다. 실제로 대법원은 규준틀 설치 후 이 개월 이내에 터파기 공사가 진행되면 이를 정상적인 착공으로 보았습니다. 따라서 규준틀 설치 시점을 명확히 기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착공은 세법상 여러 세목에 영향을 줍니다. 법인세에서는 토지의 업무용 전환 시점으로 작용하며 부가가치세에서는 토지 관련 매입세의 공제 여부에 영향을 줍니다. 취득세의 경우 고급주택 여부 판단에 착공 시점이 반영되며 재산세에서는 건축 중 과세 적용 여부를 결정합니다. 종합부동산세에서는 과세기준일 이전에 착공이 이루어졌는지가 세부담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건축법과 지방세법 시행령은 모두 착공을 공사계획 신고 이후 공사에 실제 착수한 상태로 규정합니다. 대법원 판례 역시 이를 인정하며 규준틀 설치 후 공사가 이어질 경우 착공으로 본다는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개발 단계는 기공, 착공, 시공, 완공, 준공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이중 착공은 공사에 실제로 착수하는 시점이며 세무와 행정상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따라서 착공 시점을 세밀히 기록하고 증빙 자료를 확보해두는 것이 필수입니다. 디벨로퍼는 세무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 착공 시점에 대한 이해와 관리가 필요합니다. 세법 해석은 복잡하고 실무적으로 민감하므로 최신 법령과 판례를 지속적으로 확인해야 하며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자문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